안녕하세요, 달벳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신청이 들어온 우와, 체크리스트, 아이고, 돌아버리겠네. 네, 체크리스트 접는 법. 네, 미니민트님이 신청해 주셨고요. 출처는 아주매님. 네, 이렇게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네, 체크리스트 접는 법. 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일단 완성작은 이렇게 색깔만 다르고요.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원래 저는 이거를 색종이로 만들었는데, 색종이 4등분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데 없어졌네요. 네, 밖에 엄마 소리나 가족분들 소리는 무시해 주시고요. 네, 저는 메모지로, 정사각형 메모지. 네, 근데 이거는 뒤에 이런 게 끈적끈적하고 막 이런데 막 써져 있는 게 많으니까 떡메 아니면 색종이 4등분 하셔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어느 쪽으로 접으셔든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반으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를 펼친 뒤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뭐 접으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아가가지고 이거를 또 반대쪽과 같이 똑같은 그걸로 방향으로 네, 이렇게 됐고요. 이런 모양으로 저는 이렇게 겹쳐졌는데 뭐 상관없는데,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서 여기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접으셔서 여기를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또 아이고, 반대쪽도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이거는 그냥 너무 쉬운 방법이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거를 또 이렇게 해주시는데, 제가 영상을 보고 할 때는 여기가 약간 이해가 안 갔어요. 이쪽이 왜 어떻게 이렇게 되나 했더니 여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를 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와 여기를 맞춰서 이쪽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것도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저는 약간 이 종이가 이상하나 봐요. 이게 안 맞네요. 이거를 이렇게 껴주시고 껴주시면 돼요. 근데 되게 이쁘게 되거든요. 제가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잠시만요. 네, 이렇게 색종이를 4등분 해봤어요. 이게 거의 비슷한 색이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래도 네, 이거는 완벽한 정사각형. 아까 전처럼 그따구로는 안 될 거고요. 네, 이거를 떡매 있으신 분들은 이쁘게 되실 텐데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런 걸로. 색종이가 최고죠. 네, 이렇게 아무데나 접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여기도 이렇게 한번 네, 해주시면 원래 아까 전엔 여기가 이렇게 엇갈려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똑바로 돼 있네요. 네, 이렇게 이런 모양 해주시고요. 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반대쪽도 똑같이 쭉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가 가운데 선이 있잖아요. 그다음에 여기를 여기 선을 맞추셔도 됩니다. 거의 선을 맞추시는데 선을 맞추시는 게 최고인 것 같은데 약간 안 맞을 때도 있어서 그냥 대충대충. 아, 여기가 접혔다. 근데 여기 이렇게 맞게, 여기가 이렇게 맞게끔 해주시고 또 반대로 돌리셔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이걸 다 펴시면 이렇게 돼요. 이거를 여기 사이에다가 넣고 이것도 여기 사이에다가 넣으시면 이렇게 돼요. 이거랑 같이. 뜬 크기도 똑같고 네, 이렇게 되는데요. 네, 이거 출처는 아주매님. 네, 색은 여러가지 색 가능하시고요. 단면이어도 되고 양면이어도 되는데 양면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 했습니다. 저는 이건 안 쓸 거여서. 키키. <laughs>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 접는 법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달벳이었습니다.